무게 비교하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무게 비교하기. 방법 1. 양손에 들어보고 무게 비교하기. 사과와 자두를 양손에 각각 한 개씩 올려놓고 그 무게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과를 들고 있는 쪽에 힘이 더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사과가 자두보다 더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힘이 더 많이 드는 쪽이 더 무거운 거죠. 방법 2. 저울을 사용하여 비교하기. 이렇게 저울의 한쪽에 자두, 다른 한쪽에는 사과를 각각 한 개씩 올려놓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사과의 접시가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 사과가 자두보다 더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더 무거운 쪽이 아래로 내려가는구나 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방법 3. 저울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단위, 바둑돌, 동전 등 이런 것을 이용해서 그 무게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단위로 비교하기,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자두는요, 바둑돌 16개와 무게가 같고요. 사과는 바둑돌 22개와 무게가 같습니다. 이런 경우 사과가 자두보다 더 무겁습니다. 그런데 얼만큼 더 무거운가? 바둑돌 22에서 16을 빼보세요. 그럼 그 값이 6이 되죠. 따라서 사과가 자두보다 바둑돌 6개만큼 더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네요. 확인 문제 볼게요. 저울에 가위와 필통을 올려놓았더니 그림과 같았습니다. 더 무거운 쪽에 동그라미 표 하세요. 그런데 보세요. 필통을 올려놓은 쪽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저울의 양쪽에 물건을 올려놓았을 때 더 아래로 내려간 쪽의 물건이 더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필통이 더 무겁다 동그라미 표 해주세요. 저울로 호박, 감자, 고구마의 무게를 비교하였습니다. 호박, 감자, 고구마 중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무엇인가요? 저울의 양쪽에 각각 호박과 고구마 한 개씩을 올려놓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호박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따라서 호박과 고구마 중에서 호박이 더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요.
이번엔 고구마와 감자의 무게를 비교해 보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고구마 쪽이 더 아래로 내려갔군요. 따라서 이 중에 더 무거운 것은 고구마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서 고구마 한 개보다는 호박 한 개가 더 무겁다라고 얘기를 하였으니까요. 결국 제일 무거운 것은 호박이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그리고 가장 가벼운 것이 감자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 그러므로 가장 무거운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으니 문제의 답은 호박입니다. 무게의 단위 알아보기. 무게의 단위. 무게의 단위에는 킬로그램과 그램 등이 있습니다. 1kg은 이와 같이 쓰고 1g은 이렇게 써서 나타냅니다. 여러분, 1kg과 1g을 어떻게 썼는지 확인해 두세요. 1kg은 1000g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위 사이의 관계로 1kg은 1000g과 같습니다라는 걸 기억해 둬야겠습니다. 이번엔 1kg보다 300g 더 무거운 무게를 확인해 볼게요. 우리는 이것을 쓸 때 이렇게 쓸 거예요. 읽을 때는 1kg 300g이라고 읽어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앞서 1kg은 1000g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므로 1kg 300g은 1kg이 1000g과 같으면 1000g보다 300g이 더 무거운 거니까 1300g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1kg 300g은 1300g과 같은 겁니다. 무게의 단위에는 톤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톤을 알아볼게요. 톤은 얼마만큼의 무게를 말하는 걸까요? 바로 1000kg의 무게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읽을 때는 1톤이라고 읽습니다. 함께 써볼까요? 1톤 이렇게 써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또 하나 기억해 두어야 할 것이 있네요. 1톤은 1000kg과 같습니다. 무게 단위 사이의 관계를 기억해 두세요. 주어진 무게를 쓰고 읽어보세요. 그러면 우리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 킬로그램 그리고 500 그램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읽어볼까요? 1 킬로그램 500g. 무게를 쓰고 읽어봅니다. 이 문제를 보세요. 저울 위에 1kg인 물건을 올려놓은 후 400g인 물건을 올려놓고 저울의 눈금을 확인하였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게 써 넣으세요. 자, 그러면 이 무게는 모두 1kg 400g이죠. 그런데 저울의 바늘이 가리킨 곳의 눈금을 보니까 1400g입니다. 그러므로 1kg보다 400g 더 무거운 무게를 나타내 줄 때에는 이와 같이 1kg 400g입니다. 라고 써서 표현할 수 있지요. 1400g은요, 1kg 400g과 같은 거예요. 따라서 읽을 때에는 1kg 400g 이렇게 읽어 나타내세요. 무게를 어림하고 재어보기. 무게 어림하기. 무게를 어림하여 말할 때에는 약 몇 킬로그램 또는 약 몇 그램이라고 합니다. 약이라는 표현으로 무게를 어림하여 말할 수 있군요. 여러 가지 물건의 무게를 어림하고 저울을 사용하여 직접 무게를 재어 볼 건데요. 그런데 이때 어림한 무게하고 직접 재어 나타낸 무게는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 값에 가깝게 어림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세 개의 물건이 있네요. 자, 바나나의 무게를 어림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 100g, 1kg과 무게를 비교해 보세요. 바나나의 무게는 100g보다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림한 무게를 약 300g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직접 잰 무게는 250g이네요. 이렇게 직접 잰 무게와 어림한 무게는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도넛의 무게를 어림해 볼까요? 이건 100g보다 가볍습니다. 따라서 어림한 무게는 약 50g. 그런데 직접 잰 무게는 49g이네요. 역시 어림한 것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이번에는요. 자, 이렇게 주전자 무게를 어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1kg보다 무겁습니다. 어림한 무게를 약 1kg 200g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직접 잰 무게는 1kg 500g이네요. 직접 잰 무게와 어림하여 나타낸 무게는 서로 다를 수 있어요.
확인 문제 볼게요. 알맞은 단위에 동그라미 표 하세요. 수박의 무게는 약 7g일까요? 아니면 약 7kg일까요? 수박의 무게는 1kg보다 더 무겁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약 7kg이다 라고 어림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지의 무게는 약 200g일까요? 약 200kg일까요? 가지의 무게는 1kg보다 더 가볍습니다. 따라서 어림하여 표현할 때 약 200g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번엔 네모 안에 그램, 킬로그램, 톤 중 알맞은 단위를 써 넣으세요. 선풍기의 무게는 약 8g일까요? 킬로그램일까요? 톤일까요? 그렇다면 이런 경우 선풍기의 무게는 1kg보다 더 무겁죠. 따라서 약 8kg입니다 라고 표현해야 합니다. 골프공의 무게는 가볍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약 45g입니다 라고 표현해 주어야겠죠. 또 코끼리의 몸무게는 약 2 무엇일까요? 자, 코끼리의 몸무게는 1톤보다 더 무겁습니다. 따라서 약 2톤입니다 라고 표현해 주는 것이 알맞습니다.